안녕하세요. 참사랑의 김교수입니다. 네, 선생님들 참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하나 또 여러분께 올려드리게 됐는데, 일단은 우리 시험을 잘 보시고 또 합격자 발표도 나시고 또 이제 열심히 현장 영상 실습에 참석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또 이제 현장 영상 실습을 좀 기다리고 계신 선생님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시작하시는 분, 또 기다리시는 분, 또 모두 다 우리가 요양보호사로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과정을 거쳐가고 있는 거니까 모두 준비하시는 과정은 같다라고 생각해요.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요양보호사 선생님으로서 이제 일을 하시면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한 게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치매 전문 교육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선생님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준비하고 계시는 요양보호사로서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저희 학원 졸업 선생님들, 또 이제 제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치매 전문 교육에 대한 QA, 그래서 질문과 정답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목에 보시면 치매 전문 교육의 Q&A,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한 답을 풀어가는 형식으로 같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 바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누구나 신청할 수 있나요? 그렇죠. 네. 수업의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라오신 선생님도 질문을 하세요. 치매 전문 교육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누구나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자, 그거에 대한 답이에요. 치매 전문 교육은 장기요양기관에 소속된 종사자. 그분들을 누구라고 해요? 장기요양요원이라고 하죠. 이 선생님들이 그렇죠? 네, 수료 후 인지활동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교육으로 방문요양, 취약안보호, 치매 전담형 기관에 소속된 종사자가 교육 신청 대상자입니다. 네, 그럼 누구나 신청할 수 있나요의 답은 아니요 이렇게 가는 거죠. 네, 누구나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신청할 수 있나요? 네, 장기요양 기관에 소속된 종사자가 신청할 수 있어요. 종사자. 그러면 소속된 종사자라 함은 여기 화살표 정답이 있죠. 자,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하신 선생님들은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것이 해당 기관에 소속이 되시는 겁니다. 그럼 소속이 된다는 얘기는 뭘까요? 그렇죠. 취업을 하셔야지만 치매 전문 교육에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네, 그럼 요양보호사 교육원에 교육을 받으러 오셨거나 시험에 합격하셨고 현장 실습도 마무리가 영상으로 대체가 되셔서 자격증을 발급받았어도 신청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예, 왜요? 나는 소속이 돼야 돼요. 어디예요? 네, 장기요양기관에. 그럼 장기요양기관이라 하면 방문요양, 주야간보호, 치매 전담형 기관, 그 시설 같은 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런 곳에 소속이 돼야 되니까 소속이 되실 때는 네, 일단 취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교육을 듣고 싶으시면 가장 먼저 자격 조건을 갖추셔야 되니까 네, 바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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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관에 취업을 하셔서 소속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치매 전문 교육은 누구를 위한 거냐면 여러분이 제도에서 공부를 하실 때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 인지지원 등급이 있습니다. 5등급자와 인지지원 등급은 반드시 치매의 소견서를 소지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래서 그분들을 서비스를 진행하기 위한 조건으로 치매 전문 교육을 수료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누구나 신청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럼 누가 할 수 있나요? 네, 기관에 소속돼 있는, 장기요양 기관에 소속돼 있는 분. 그럼 소속돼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이 기관에 취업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제 해결되셨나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교육 시간은 어떻게 편성되나요? 네. 자, 우리가 방문 요양, 그쵸? 그 다음에 좀 전에 보셨던 주야간 보호, 그 다음에 네, 시설 과정, 이렇게 시설, 그쵸? 치매 전담형 시설 세 군데 소속이 돼야 된다고 했는데 예, 이 교육 시간이 좀 달라요. 네, 어떻게 다르냐면 방문 요양에 취업하셔서 소속되어 계신 분들은 방문 요양 과정으로 수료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야간 보호와 치매 전담형 기관, 그러니까 시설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시설 과정으로 교육 시간이 편성되어 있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방문 요양 기관의 종사자는 방문 요양 과정으로 들어가셔야 되고 주야간 보호와 치매 전담형 시설 같은 곳의 종사자는 시설 과정으로밖에 편성에 등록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교차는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방문요양 과정, 시설 과정 모두 60시간을 수료하셔야 되지만 기본 과목의 40시간은 공통 과목이어서 내용이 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방문요양 과정의 과목은 20시간이 따로 있고 시설 과정의 과목도 20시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각자 소속되어 있는 기관이 어느 과정에 해당하는지를 보시고 그 과정에 맞게 교육시간은 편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과정이 하나가 더 있어요. 프로그램 관리자 과정입니다. 이렇게 된 건데, 그럼 이 관리자는 누군가요? 네, 시설장님, 사회복지사 또는 간호사, 간호조무사, 물리작업치료사 자격증 소지자입니다. 네, 우리가 요양보호사 자격증 공부하러 오시는 선생님들 중에 자격증 소지자도 계시죠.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들은 네, 이 프로그램 관리자 과정을 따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방문요양이나 시설 과정이 공통 60시간으로 편성이 돼 있고 관리자 과목에 13시간이 추가로 더 들어가 있으니까 네, 요 자격증 소지자이거나 이러신 분들은 프로그램 관리자 과정으로 네, 편성하셔서 교육을 수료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네, 질문입니다. 신청 인원은 어떻게 되나요? 네, 자, 여기에서 이제 좀 문제가 생겨요. 내가 신청하고 싶다고 다 신청이 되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인원의 제한이 있어요. 특히 어디에 인원의 제한이 있냐면 방문요양 과정에 인원 제한이 있어요. 네, 그래서 방문요양 과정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방문요양 하시고 계신 요양보호 선생님들 있잖아요. 근데 그 과정은 기관별로, 각 기관별로 예, 2명으로 인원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설장, 센터장님, 저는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요. 네, 신청자가 많아도 센터장님이 모든 신청자를 다 교육장으로 보내드릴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네, 기관별로 네, 2명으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방문요양 과정이 아닌 아까 시설 과정이 있었죠. 네, 주야간보호나 또는 네, 치매 전담형 시설 이런 곳들이거나 프로그램 관리자 과정은 예, 교육장 정원 안에 인원 제한이 따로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방문 요양으로 일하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사실 이 교육을 듣는데 조금 더 인원 제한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좀 참고하시고 네, 너무너무 하고 싶은 마음은 다 있겠지만 순차적으로 센터장님이 네, 이제 인원을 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네, 대기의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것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네, 교육 신청은 종사자 소속 기관에서 일괄 신청을 해요. 소속 기관. 네, 그래서 네, 기관에 가지고 계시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업무 포털을 통해서 신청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센터장님이 직접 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센터에 소속되어 있는 다른 행정을 돌보시는 사회복지 선생님이거나 또는 타 직원 선생님들 계시죠. 그분들이 기관 자체 내에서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인터넷으로 실시간으로 시간에 네, 그 딱 시간을 봐서 입력이 딱 들어가서 거기에 네, 뭐 이렇게 그죠? 해보셨죠? 실시간으로다가 이렇게 탁탁탁탁 넣어서 그 시간에 딱 들어오면 당첨! 이렇게 되는 것처럼.
네, 그러니까 막 선생님들 손가락이 바삐바삐바삐 움직인다고 해요. 왜? 이 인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대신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개인 신청은 어렵다는 거예요. 개인 신청. 그래서 반드시 기관장님이나 센터장님에게 요청을 하셔서 기관 자체 내에서 신청이 이루어진다는 거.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교육 수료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자, 수료 기준은 일단 집합교육을 우선으로 하고 있어요. 집합교육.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집합교육의 어려움을 겪고 계셔서 네, 지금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내용 안에는 현재는 이 치매 전문 교육도 온라인으로 진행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 전문가들도 계시는데 일단은 그런 내용들은 정확한 공지가 내려올 때까지는 이렇게 쉽게 단언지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뭐 온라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공지는 현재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거는 따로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집합교육 때문에 이제 부분적으로 좀 이루어지는 예정인 거고, 네, 지금 9월, 10월에도 진행을 하겠다고 얘기는 했지만, 네, 일단은 코로나 상황을 봐서 변경되는 사항이 있다고 추후 공지 내용에 또 이제 그런 부분이 참고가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앞으로 코로나19가 장기가 되다 보면 이쪽도 온라인으로 좀 쉽게 들을 수 있게 집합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개선되지 않을까라는 바람은 갖고 있어요. 그렇지만 원래 정규의 원칙은 이렇게 집합의 교육으로 이루어지는 형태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집합 교육의 100%를 출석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의 점수, 네, 여기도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시험의 점수가 60점 이상인 교육생에게 치매 전문 수료증을 이제, 그쵸, 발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아까 선생님들 집합교육이 우리가 60시간이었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8시간씩 친다고 해도 60 나누기 8을 하면, 네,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얼른 해보세요. 네, 곱셈 하시면 되죠. 꽤 시간이 길죠? 결코 짧은 시간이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출석을 충실하게 100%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100% 출석을 하시면, 시험은 당연히 60점이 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 점수에 혹시라도 불합격이 되셨거나 또는 출석 일수가 미충족 시에는 교육을 재신청하신 후에 처음부터, 여기 중요한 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셔야 되니까 중간에 하차하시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꾸준히 처음부터 끝까지 성실하게 수업에 임하시는 태도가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시험을 보니까 네, 시험 결과 발표는 응시 날짜로부터 약 3주 정도가 소요된대요. 네, 그래서 이제 인지활동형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이 자격증을 수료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료한 날로부터 서비스는 바로 가능이 하시다는 거. 네, 그런 내용도 이런 공문에 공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되겠네요. 자, 여섯 번째 질문은 방문요양 과정 수료 후에 주야간보호 기관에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한가요? 네, 일단은 아니요예요. 교차죠, 교차. 아니요라고 하기는 그렇고, 네, 일단은 안 됩니다. 단, 이렇게 하셔야 되겠네요. 단, 네, 추가적인 교육을 수료하신다면, 네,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정확하겠어요. 자, 그 내용이 이제 밑에 있어요. 방문요양 과정 수료자는 방문요양 기관에서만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며 주야간보호와 치매전담형 기관에서 서비스 제공을 하시려면 시설 과목을 추가 수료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아까 60시간 중에서 기본 과목 시간이 네, 40시간이었고 기본 과목을 제외한 나머지 20시간이 있었죠. 네, 그 시간만 추가로 신청하셔서 수료를 하시면 그러면 네, 이 방문요양 과정에서 수료를 하셨어도 차후에 주야간 보호나 네, 치매전담 기관에서 서비스를 진행하실 수 있다고 해요. 또 그러면 이제 시설 과정을 수료하신 분들은 거꾸로 하시면 되죠. 방문요양 과목을 추가적으로 20시간만 신청하셔 수료하시면 되고, 그럼 이런 일이 생기는 일들은 우리가 이직을 하는 경우일 거예요. 방문요양에서 네, 요양 과정으로 요양보호사 진행하시다가 주야간보호나 시설에 내가 이제 이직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도 치매에 대한 부분들을 네, 이 인지활동형이나 5등급자들을 내가 돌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경우에 추가 시간만 네, 여러분이 신청하셔서 수료를 하시면 네, 가능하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치매 전문 교육에 대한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저도 이 과정에 대한 내용들을 질문을 하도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네, 저희 사무장님한테 공문을 좀 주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공문에 나온 내용이 사실은 가장 정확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내 영상을 보내드리는 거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그럼 이 치매 전문 교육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국민건강보험공단. 그곳에서 인정하는 이 치매 전문 교육을 수료하셨을 때만 5등급 대상자와 인지지원 대상자의 서비스를 진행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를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교육들이 계시죠.
네, 뭐 치매 전문이라는 글자를 집어넣기도 하고, 일단 치매라는 용어를 넣어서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수 있는 교육을 엄청 많이 해요. 네, 많이 할 수 있어요. 그건 제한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아닌 타 사설의 기관이든 교육장이든 어디서든 진행하는 치매 전문 교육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하는 것들은 이 교육이 아니에요. 네, 그거는 이제 치매나 치매가 아닌 대상자들을, 등급 대상자들을 인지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 지도사로서의 역량, 또 소양을 갖추기 위한 교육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교육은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요 과정에 부합되어 있는 교육 과정을 수료했을 때만 인정이 되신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한 개념 정리가 정확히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영상은 이 치매 전문 교육으로 여러분께 또 이렇게 안내 말씀을 드렸고요. 차후에 또 궁금한 내용들이 계시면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일단 제가 열심히 또 준비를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을 들어주시냐고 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우리 참사랑 선생님들 실습 영상 대체 교육에서 조만간 또 반가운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